안녕하세요. 축사모의 전라키입니다. 여러분들께 축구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하고 소통하는 역할을 하고 싶은 초보 유튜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축사모의 전라키입니다. 여기는 일산이고요. 오늘도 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사이드 윙 포워드와 사이드 윙을 보고 계시고 작년 시즌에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뛰셨고 지금은 안양 FC에서 뛰고 있는 선수를 한 분 모셨습니다. 김덕중 선수 나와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FC 안양 김덕중입니다.
오늘 김덕중 선수의 윙포워드에서의 꿀팁 내용은 포워드를 이용한 약속된 연계 플레이와 1대1 돌파를 보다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김덕중 선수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잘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?
제가 아직 지도자 자격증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자, 김덕중 선수, 오늘은 어떤 훈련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으신가요?
오늘은 사이드 윙 선수들이 쉽게 상대를 제칠 수 있는 연계 플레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우리 동료를 잘 이용하겠다는 뭐 그런 얘기겠네요. 그죠?
그렇죠. 우리 동료가 없으면 할 수 없는 약속된 플레이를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
근데 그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 개인기를 배우고 싶어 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드리블이 아닌 동료를 연계해서 하는 게 왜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죠?
패스로도 쉽게 상대를 제칠 수 있다, 재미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.
그러면은 드리블로 상대를 제치는 것보다 동료를 연계해서 이렇게 제치는 게 성공 확률이 어떤 게 더 높죠?
축구라는 스포츠가 거의 드리블이 아닌 패스 위주의 경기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드리블보다는 상대방을 좀 더 쉽게 제칠 수 있고 성공 돌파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 한번 시범 한번 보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보셨듯이 연계 플레이, 그러니까 약속된 플레이도 김덕중 선수의 장점이고 1대1 돌파 엄청 잘하거든요. 한번 1대1 돌파도 한번 시범 볼 수 있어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그러면 조금 있다가 한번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 1대1 돌파를 잘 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나요?
저는 일단 공간이 있을 때 드리블을 많이 하려는 편이고요. 드리블 하면서 간결하게 마무리까지 지을 수 있는.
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혹시 뭐 김덕중 선수가 지금 자주 즐겨하는 플레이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1대1 드리블을 하는 상황은 상대 수비와의 거리가 어느 정도 있고 공간이 있을 때 드리블을 사용하는데요. 치고 나가서 상대 수비와 맞닥뜨렸을 때 feinting을 주고 크로스를 올릴 것인지, feinting을 주고 안으로 가져가서 바로 슈팅으로 연결할 것인지 두 가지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드리블을 합니다.
그럼 그거의 선택 기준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선택 기준도 좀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, 제가 수비수와 맞닥뜨렸을 때 1대1 상황이면은 뭐 사이드를 치던 안으로 치던 그런 건 큰 상관이 없는데, 가끔 가다가 저는 이제 상대할 내 멘트는 사이드 백이고 또 다른 중앙 수비가 커버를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안쪽을 주고 있는지 좀 더 한 수가 높아지게 되면 상대 사이드 백과 상대 중앙 수비를 보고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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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오른쪽 중앙 수비수가 커버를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, 사실.
그쵸.
근데 그거를 잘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
일단 고개를 먼저 들으셔야 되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 상대의 중앙 수비가 어느 정도 내 멘트 사이드 백과 거리가 있는지를 또 확인하셔야 됩니다.
네. 그러면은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는 거 어떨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<laughs>